오! 씨. 안녕 유튜브 새끼들아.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레몬입니다. 왜 갑자기 레몬을 먹나? 드디어 유튜브 각에 미쳐가지고 조회수를 얻으려고 고통을 즐기는 것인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자극적으로 하고 싶진 않고요. 뭐냐면은 레몬챌린지 여러분들 아시죠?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좋은 의미에서 챌린지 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하려고 사왔고요. 레몬은 사실 이게 이렇게 먹는 레몬이 아니고 원래는 뭐 어디 회 같은데 짜먹거나 아니면 술 같은데 넣어 먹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생으로 먹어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은 챌린지 취지를 위해 대본을 주셨는데 제 방송 스타일 아시잖아요. 제가 이제 즉석에서 말하는 편이지 이렇게 대본 준비해놓고 그런 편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대본을 주셨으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코로나십구 때문에 고통받는 환우분들과 의료 종사자분들을 위해 채플린 게임에서 주최한 한 명당 십구만 원씩 기부금이 적립되는 레몬 릴레이 먹방 레몬챌린지 열한 번째 주자 주둥이 방송입니다. 이 레몬챌린지 한 명당 십구만 원씩 적립이 돼서 최대 백 명 천구백만 원이 기부 목표치로 잡고 있다고 하는데 제가 여기서 못 먹으면은 큰일 나겠죠? 백 명에서 열한 번째에서 끊기면은 제가 상당히 나쁜 놈이 되겠죠? 맛있게 먹고 다음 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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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 근데 맞아, 이거 하기 전에 할 얘기가 있어요. 당연히 전 유쾌하게 먹을 거고요. 가끔 이제 조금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 이런 식으로 장난스럽게 되냐. 근데 이게 이거 취지는 이거 해갖고 널리 알리고 후원을 더 많이 많이 하고 이런 게 목적이기 때문에 조금 어, 유쾌하게 가도록 할게요. 그래야지 좀 재미도 있고 여러분들에게도 많이 많이 퍼지고 하는 거니까. 취지는 다 아시죠 여러분들? 껍질째로 먹는 거냐고요? 미쳤어요? 이제 이 레몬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난 레몬 이렇게 생긴지도 몰랐어. 난 레몬이 오렌지처럼 큰 줄 알았어요. 이 레몬은 제가 핑군 형한테 지목을 받은 지 며칠이 지났지만은 까먹고 누워있다가 오늘 방송하기 삼십 분 전에 아 맞다 이거 해야 되는데 그래갖고 방송 삼십 분 전에 당장 집앞 마트에 가가지고 마트 과일 코너를 존내 뒤졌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아이 큰일났다. 오늘 못하면 영상 더 늦어지는데? 이러고 집 가려는 순간 입구 옆 냉장고에 레몬이 따란! 그래서 이천오백 원 주고 사왔습니다. 난 한 개만 살라 그랬지만 세 개 묶음 상품이라 세 개를 먹게 생겼네요. 자 우선 먹기 전에 손을 씻어야겠죠 여러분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손을 씻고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손 씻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씻고 어, 손을 여러분들 이렇게 헹구면은 그게 안 된단 말이죠 여러분들. 손 어떻게 씻냐? 우선 이렇게 비벼주고 엄지손가락 한번 비벼줘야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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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엄지손가락 이렇게 닦아주고 손톱 사이에도 때가 낀단 말이죠. 손톱도 이렇게 손톱도 이렇게 닦아주셔야 돼요. 깍지 한번 껴주시고 이렇게 손바닥 문질문질.
존나 비벼!
유익하죠 여러분들. 아 유익하다. 손목도 여러분 손목까지도 이렇게 한번. 그리고 또 그리고 뭐 뭐 뭐 뭐 있었는데 그리고 대강 된 거 같죠? 아 그 다음 헹궈야죠. 맞아. 슈 좋았어. 자, 이제 레몬 껍질 까. 아 형 레몬 맛있겠지 무르형. 오케이 다음 지목은 무르형으로. 오케이. 자 레몬입니다. 아, 아, 다 떨어져. 아, 잠깐만, 이거 오늘 입고 나갈 옷인데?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 자 그래서 레몬 먹도록 하겠습니다. 에 가봅시다. 어, 어차피 귤 거 아니에요? 귤맛 비슷하게 나겠.
오! 씨, 아! 오! <laughs> 오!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레몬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해갖고 면역력, 면, 면역력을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감기 같은 그런 질병 예방에 도움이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 신거 되게 잘 먹어요. 저, 저 신거 되게 잘 먹는 편이에요. 아, 레몬 이렇게 먹는 사람이 어딨어. 이 정도면 잘 먹는 거야, 얘들아. 음. 아, 근데 뭐 죽을 것처럼 시지 않아. 매운 거 진짜 못 먹지만 신이 나한테 매운 걸 뺏어 앗아가셨지만은 신 거는 나한테 주셨어. 아! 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게 레몬챌린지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참여하게 저를 지목해준 핑군 형에게 너무 고맙고 이렇게 레몬을 다 하나 먹게 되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이제 좋은 취지에서 여러분들 코로나 이거에 기부를 위해 챌린지 하는 거고, 제가 이걸 하나 함으로써 기부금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뜻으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제 계속 이어나가야겠죠. 다음 지목으로는 아까 내 방송에 찾아와서 너무나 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출했던 우리 무르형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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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손 잘 씻고 우리 같이 전염병 예방을 위해 힘써봅시다. 화이팅!
하나, 둘, 셋!